괜찮으세요, 고객님? 편안하세요? 의자가 좀 마음에 드세요? 음, 마음에 드세요? 네. 아직 이렇게 앉긴 좀 무리예요. 예, 고개가 이렇게 무거우셔가지고, 네, 머리가 좀 무거우신 편이셔가지고요. 네, 이렇게 뒤로 좀 기대주세요. 허리에 무리가 가면 안 되니까요. 아셨죠? 아이고, 발로 미시면 안 되죠. 아유, 아유, 고객님, 여기 보세요. 여기 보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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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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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 뽕. 아이고, 참아요. 아이고, 참아요. 엄마가 이렇게 해줄게요. 재밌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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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퐁, 퐁, 퐁. 통, 통, 통. 응? 응? 재밌어요? 재미없어요? 아유, 우리 고객님 턱이 두 개 되셨어요. 아이고, 기분 나쁘셨어요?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아이고, 아이고. 고개가 조금 무거우신 편이셔가지고요. 이렇게 뒤로 기대주세요. 네. 괜찮으세요? 좀 편안하세요? 네. 배는 왜 이렇게 나왔어요? 네? 누구 배예요? 누가 이렇게 허벅지는 튼실 하라 그랬어요? 네?